네, 용산소방서 검사지도팀장입니다. 어, 현장에 현재 출동한 대원들에게 심리 상담이 지원되고 있습니다. 이제 추후에 외상 스트레스가 필요한 대원들에게 치료비 지원 등 행정적인 부분이 뒷받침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원래 소방에는 이제 심리치료나 이 제도들이 있긴 있는데 그걸로 좀 부족할 경우를 말씀하시는 건가요? 네. 알겠습니다.
조금 더 부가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어, 지금 한 사 일째 심리치료를 저희 서울시에서 지원 나온 상담사에 의해서 심리치료를 전 대원 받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물론 편차가 있겠지만은 어, 고위험군으로 이제 분류되는 우리 직원들 같은 경우에 특별관리를 해야 되는데, 아, 심리치료는 말 그대로 어, 심리치료고요. 어, 이것이 정신과 의사하고 네트워킹이 안 된다면은 좀 약물치료 같은 게 필요한 우리 직원들한테는 좀 부족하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 어, 심리치료하고 어, 근처에 있는 이제 병원 왕래하기가 편한 곳에 있는 정신과 의사하고의 네트워킹이 앞으로는 좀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지금 저희 고위험군으로 분류된 직원들 같은 경우에는 시급히 정신과 치료를 좀 받아야 되거든요. 그런 점이 좀 아쉬움으로 남습니다.
혹시 마이크가 더 준비되어 있습니까?
예, 중요한 말씀이시고요. 실제로 현장의 그 상황들에 투여돼서 어, 많이 힘드셨을 거라고 보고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계속 어, 시간이 지날수록 오히려 정신 건강이나 아니면 트라우마에 힘들어하실 수 있다는 거 충분히 공감이 됩니다. 그만큼 저희가 위로와 격려의 말씀드리려고 왔는데 이 심리에 관련된 지금 국가 시스템이 어, 얼마나 적극적으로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더불어민주당이 앞으로 살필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심리 평가나 상담뿐만 아니라 정말 제대로 된 진료와 치료가 될 수 있도록 하는 지금 노력을 정신건강의학회 그리고 의사회와 함께 저희 민주당에서도 같이 연대하면서 어, 근거리에 있는 어, 주치의 같은 정신건강의학과 의사가 제대로 된 어, 치료를 충분히 할 수 있도록 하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살피고 또한 치료비 지원에 대해서도 지금 정부가 육 개월까지 지원을 하겠다고 했는데 어, 그 이상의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상당히 있을 걸로 예상이 되어서 저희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, 필요한 경우에는 더 장기적으로 어, 회복될 때까지 지원할 수 있도록 목소리 내겠다라는 말씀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